워싱턴에서 열린 북대서양조약기구 나토의 군비통제 군축 대량살상무기 비확산 회의에서 중국과 러시아, 이란과 함께 북한 문제가 집중 거론됐습니다. 참석자들은 세계의 안보를 위협하는 나라로 이들 네 나라를 지목하면서 나토 차원의 관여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주요 7개국 G7 외교장관들도 북한의 탄도미사일을 해결 과제로 제기했습니다. 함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워싱턴 DC에서 열린 18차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의 군비통제 군축 대량살상무기 비확산회의에서 웬디 셔먼 미국 국무부 부장관은 북한 문제를 정면으로 지적했습니다. 국제안보에 위협을 가하는 나라로 중국과 러시아, 이란과 함께 탄도미사일 도발을 이어가고 있는 북한을 지목한 것입니다.
To make matters worse, Russia's reckless behavior isn't happening in isolation. The DPRK is testing and publicly trumpeting its increasingly dangerous arsenal and delivery systems.
셔먼 부장관은 또 국제원자력기구 IAEA는 이란의 우라늄 농축 수준이 무서운 속도로 올라섰다고 보고했으며 역사상 최대 규모인 중국 핵무기의 급속하고 불투명한 확장은 인도태평양 내 긴장을 고조시켰다며 이란과 중국의 문제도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각각의 상황에는 투명성이 거의 존재하지 않는다면서 이런 상황에서 나토의 힘과 통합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옌스 스톨텐베르크 나토 사무총장도 화상으로 참여해 국제사회가 직면한 위협은 러시아에 국한되지 않는다며 북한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Russia is the most direct threat to our security. But the broader global security landscape is also troubling. China is rapidly growing its nuclear arsenal without any transparency about its capabilities. Iran and North Korea are blatantly developing their own nuclear programs and delivery systems.
스톨텐베르크 사무총장은 이어 나토의 중국 대응과 관련한 참석자의 질문을 받고 중국은 나토의 이익과 가치, 안보에 도전을 제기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중국은 새로운 현대적 역량과 장거리 미사일에 투자하고 몇 년 사이 핵탄두를 3배 이상 증가시킨 것을 보고 있다면서 이 같은 이유로 중국에 관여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가운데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은 18일 일본 나가노현에서 열린 주요 7개국 G7 외교장관 회의 후 기자회견을 통해 이번 회의의 주제 중 하나로 북한 문제가 논의됐다고 밝혔습니다.
I'm grateful to Japan for the high priority that it has placed on countering nuclear threats, including from the DPRK's dangerous ballistic missile launches, Iran's expansion of its nuclear activities, Russia's New START suspension, and irresponsible nuclear rhetoric, and the PRC's opaque and rapid buildup of its own nuclear arsenal.
블링컨 장관은 이어 핵무기 없는 세상을 만드는 것이 가능하다고 보느냐는 기자의 질문에 북한 등이 제기하는 도전에 대응하기 위해 계속 공동으로 노력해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Sudanese to safely reunite with their families and to obtain.